이게 음식 박람회에서 사온 제품인데, 이게 뭐냐면은 육수 내는 환이라 해야 되나? 육수 내는 제품입니다. 육수를 내려면은 일이 많잖아요. 육수 낼 필요 없이 그냥 맹물에 이 알약 넣으면은 육수가 만들어집니다. 물론 가격은 더 비쌉니다. 육수 내는 거에 비해 가지고. 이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던데, 이거는 한우 육수, 이거는 해물육수. 사전에 테스트 한다고 두 가지를 시식을 해봤는데, 한우는 약간 쓴맛이 나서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미흡했습니다. 근데 여기 해물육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자, 오늘은 해물육수 가지고 칼국수를 한번 해서 만들어 먹어 보겠습니다. 물을 끓이는 동시에 여기를 집어넣어 줍니다. 이게 넣자마자 바로 확 녹아내리는 게 아니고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. 이제 육수가 끓었네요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이제 면을 넣고 칼국수면 칼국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물 한번 마시고, 국물 맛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쓸만해요. 급하게 육수 내야 될 때 간단하게 육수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지금 소비자용이고 벌크 제품이 있답니다. 대용량으로 들은 식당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겠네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